총리님 현재 케이비에스 수신료 내고 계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티비가 있는 가정료는 전기료 고지서에 이천오백 원 티비 수신료를 강제 징수되고 있습니다. 준조세입니다. 그렇죠?
네,
그런데 케이비에스를 보지 않는데 징수하다 보니까 국민의 반발이 상당합니다. 작년 한 해 케이비에스 수신료 환불 건수가 몇 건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?
어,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
왜 수신료 환불 건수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난 줄 혹시 알고 계십니까?
글쎄요, 제가 어디서 어, 읽었습니다만 요즘은 티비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음, 가정들이 굉장히 많고요. 그냥 스마트폰으로 영상물을 간단히 예, 본다, 그런 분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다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또, 어, 뭐 본인의 생각과 좀 다른 그런 보도가 어, 자주 어, 뭐 나타난다 이래가지고 또 어, 그걸 뭐 내지 않겠다 이런 분들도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.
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. 편파방송에 의해서 국민들은 케이비에스 수신료 거부 운동까지 벌이고 있습니다. 또 이천십구 년에는 케이비에스 수신료 분리징수에 대한 청와대 국민청원이 이십만 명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도 케이비에스 방만 경영은 도를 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케이비에스 직원 중 일억 원 이상 연봉자 비율이 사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상황이 이런데도 케이비에스는 수신료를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으로 오십이 퍼센트 인상을 추진하고 있으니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. 총리님이 혹시 해외 선진국에서 공영방송 수신료 폐지 법안이 거론되는 거 알고 계십니까?
최근에 몇 나라에서 그런 일이 있다고 제가 언론에서 읽었습니다.
혹시 뭐 구체적으로 알고 계십니까?
아마 영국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들은 것 같고요. 또 한두 개 정도 나라에서 그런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덜란드, 이스라엘은 수신료를 폐지했고 일본은 십 퍼센트 인하했고 프랑스 하원은 공영 수신료 법안을 통과시켜 상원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영국도 이천이십팔 년에 폐지 법안을 검토 중입니다. 각국이 티비 시청료가, 시청 가구가 줄고 또 정치적 중립성 이런 모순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. 우리도 예외 아닙니다. 국민들은 케이비에스 시청을 하지 않는데 수신료를 전기요금과 같이 반강제적으로 징수하니 불만이 높습니다. 국민들에게 선택권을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어, 어느 정도 지금 그 한전의 전기요금에다가 같이 붙여가지고 받는 거는 이건 일종의 약간의 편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최근에 미디어 환경이 급격히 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, 당연히 국민의 선택권을 좀 존중하는 쪽으로 이 문제가 좀 더 나은 쪽으로 개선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